자, 오늘 할 게임은 자, 클래시 오브 클랜 오랜만인데요. 일단은 제가 드디어 칠 호를 올렸습니다. 마을회관 칠 레벨. 일단 칠 호를 올렸고요. 이제 제가 다크 엘릭서 정제소랑 야무병사 훈련소 같은 거, 그리고 방어타워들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들은 미리 지어놨어요. 그래서 일단은 나머지 방어타워들 먼저 지을게요. 자, 일단은 자, 아처타워 일 분이고요. 그리고 자, 대포 십 초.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전탑이 하나 더 되네. 아, 대포가 두 개가 되네요. 자, 대포 하나 더. 자, 그 다음에 함정도 깔아줘야겠죠? 자, 대형 폭탄 하나. 자, 대공 지뢰도 하나. 자, 함정 중에 자, 폭탄도 두 개 다 깔아뒀고요. 자, 그리고 내전탑도 있는데 일단 장벽부터 깔게요. 일단은 세로로 세워볼게요. 뭐야, 장벽이 몇 개가 깔리는 거야? 오케이, 다 깔아놨고요. 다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자, 전체 다 업그레이드. 자, 육 레벨까지 찍어줬고요. 자, 육 레벨까지 찍어준 다음에, 그리고 제가 또 다크 엘릭서를 미리 좀 모아놨습니다. 오천까지. 이 바바리안 킹이 오천이기 때문에 일단 집합소부터 짓고, 자, 이 바바리안 킹이 옛날에는 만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제 기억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가격이 내린 건지 아무튼 오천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바리안 킹도 드디어 첫 영웅이죠. 자, 다단. 자, 오천짜리 바바리안 킹도 하나 지어놨고요. 스킨 변경은 또 뭐야? 아, 스킨이 있네. 어허, 보석이 무려 천오백 개나 드네요. 아무튼 이런 게 있다. 자, 우리는 보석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저런 거에 쓸 보석은 없어요. 그리고 금고에 남아있는 것도 다 꺼냅시다. 일단 다 꺼낸 다음에 일단 다 지었나요, 우리? 자, 자원은 장인의 집이고, 아, 내전탑 하나 안 지었네요. 자, 내전탑까지 올려놓고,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지? 아, 일단 배치부터 바꿀게요. 일단은 칠월에 올라왔으니까 칠월 배치를 바꿀 겁니다. 물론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다 나옵니다. 배치가. 여러분도 참고해서, 물론 직접 만드는 것도 좋지만 검색하면 다 나오기 때문에 검색을 하는 것도 좋아요. 인터넷에 이미 좋은 배치들이 가득 있기 때문에 저는 보고 따라 만들 뿐입니다. 뭐 아무튼 자, 배치를 한번 찾아보면은 좋은 배치들이 많이 있네요. 오케이, 자, 하나 찾았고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세 번째 배치가 열렸으니까 세 번째 배치에다 만듭시다. 일단은 홀이 가운데 들어가고요. 그 밑에 박격포 하나, 그리고 대공포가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대공포가 이쪽에 하나, 그리고 다크엘릭서 저장소가 하나. 자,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 바바리안 킹이 또 하나가 들어가네요. 바바리안 킹을 새로 샀는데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다. 자, 바바리안 킹 하나. 자, 그리고 이거를 장벽으로 둘러쳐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둘러쳐주는데 중간에 빈 공간이 하나가 있네요. 여기 한 칸 비우고, 자, 둘러쳐줍시다. 뭐야, 아, 여기 잘못됐구나. 바바리안 킹을 아, 하나 위에다 놨어야 되네. 자, 그리고 여기도 한 칸 띄고요. 자, 됐어요. 저기 틈에는 점핑 트랩을 놓네요, 보니까. 자, 점핑 트랩을 하나씩 놔주고, 자, 그 다음에 대공포, 대포. 자, 대공포 하나, 그 옆에 대포 하나 놓고, 그 바람방출기가 저기 들어가네요. 자, 회전시켜 주고요. 아, 그리고 숨겨진 내전탑도 하나 넣습니다. 그 다음이 좀 애매하게 되어 있네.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저희가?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박격포가 하나. 아, 여기도 뚫려 있네요, 보니까. 내가 잘못했구나. 여기랑 여기도 뚫려 있네요. 점핑 트랩 어디 갔어? 자, 점핑 트랩 설치해 주고요.
자, 다시 위로 돌아가서 박격포 하나, 자, 마법사 타워 하나 얹어주고요. 자, 다음에 이쪽에도 박격포 하나, 그리고 대포 하나, 내전탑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둘러싸주네요, 이걸로. 자, 둘러싸주고요. 자, 그 밑에 대공포 하나, 마법사 타워 하나, 그리고 각종 함정들인데 되게 좀 애매하게 되어 있네요, 이게 칸이. 일단은 여기서 나와서 이쪽으로 둘러줘요. 그 다음에 저장소 하나, 그리고 아처 타워가 하나 들어갑니다. 다 한 칸 띄고 아처 타워. 그 클랜성이 여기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감싸줍니다. 자, 필요한 만큼. 자, 감싸줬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감싸줘야 되는데, 아이고, 제거해버렸다. 되게 배치가 좀 복잡하네요. 별로 좋은 배치가 아니었나? 일단은 내전탑까지는 쭉 가거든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맞게 했고, 자, 그 다음인데, 자, 그 다음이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자, 정제소가 하나인데 일단 여기서 장벽이 튀어나와요. 여기를 둘러야 되니까, 자, 저장소가 하나, 그 다음에 또 아처타워 하나, 여기는 또 붙여주네요. 바로 저기 한 칸 띄었는데 무슨 차이지? 일단은 저기가 됐고요. 그리고 이쪽에 대포가 하나 들어갑니다. 이게 맞는 건가? 맞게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대공지뢰가 저기 들어가네요. 자, 여기 대공지뢰 일단은 둘러싸요. 자, 대포까지 설치를 해줬고요. 그 다음은 요 아래쪽인데, 자, 하나, 둘, 세 칸. 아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하고, 자, 골드 저장소 하나. 여기 대형 폭탄도 여기 들어가네요. 대형 폭탄 하나, 그리고 폭탄 둘.
그리고 대공폭탄 하나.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처타워가 또 하나. 그리고 밑에 대포 하나. 됐어요. 이러면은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둘러싸주고요. 자, 이제 거의 끝나가요. <laughs> 거의 다 했습니다. 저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칸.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칸. 자, 폭탄 넣어주고요. 자, 폭탄, 대공폭탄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골드. 그 다음에 아처타워 하나, 대포 하나. 됐어요. 이렇게 둘러싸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거 간단하죠? 끝. 어, 한 칸이 모자란데요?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장벽이 하나가 모자란데요? 뭐지? 내가 어디 잘못했나봐. 아, 근데 다 맞게 한 것 같은데? 어디가 잘못됐죠, 지금? 잠깐만요. 여기서 아처타워를 한 칸 띄는 게 아닌가 봐요, 그러면. 아처타워를 한 칸 붙이고, 자, 제거하면은, 저기 뭐야, 아이고. 장벽이 하나가 남죠, 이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됐어요. 장벽 하나 가져왔습니다. 됐다. 근데 그림상에서는 아처타워가 저희가 한 칸 떨어져 있는데, 뭐 아무튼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 저도 잘. 아이고, 뭐야. 일단은 설치해 줍시다. 나머지 기타 등등. 자, 정제소, 금광, 자, 다크엘릭서도, 자, 훈련소 하나, 연구소 하나, 그리고 금광, 정제소 하나, 다시 금광, 자, 훈련소 하나, 자, 집합소 하나, 자, 금광, 정제소 하나, 자, 정제소 둘, 그리고 집합소 하나, 자, 금광, 자, 정제소 하나, 집합소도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금광, 정제소 하나. 오케이, 됐습니다. 일단은 집합소 하나가 들어갈 자리가 필요한데 이쪽을 좀 비워주죠. 집합소 하나 여기다 놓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어디다 놓지 그러면? 아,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장인의 집 두 개는 구석탱에다 놓을게요. 완파를 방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까먹고 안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폭탄은 대충 곳곳에다가, 어허, 아래쪽은 저기다 설치하면 되겠다. 자, 짜잔, 완성했습니다. 자, 저장해주고요. 자, 활성 상태로 바꿀게요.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오랜만에 약탈이나 한번 갈까요? 아, 훈련 안 해놨네. 자, 일단은 이거 편집해 줄게요. 다음 바바리안 열 마리, 아처 열 마리 넣어주시고, 자, 지금 유닛이 어떻게 되겠죠? 지금 바바리안 열 마리랑 아처 열 마리가 없거든요. 바바리안 열 마리, 아처 열 마리 해놓고 이거 훈련 눌러놓을게요. 여기는 마법사를 더 넣어줍시다. 자, 그리고 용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법제작소는 육십만이라 못하네. 그러면 일단 어, 약탈을 가긴 가야겠네요. 아, 암흑병사도 되네 이제. 자, 미니언 생겼고요. 이제 호그라이더까지 되는데, 호그라이더보다는 용이 더 먼저 하고 싶으니까 용으로 가기로 하고, 일단은 좀 기다렸다가 약탈 한번 갈까요? 아, 미리 준비를 안 해놔가지고 지금 큰일인데 괜찮아요. 또 금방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 또 해야 할 게 마법제작소거든요. 마법제작소가 육십만. 그럼 약탈을 해봅시다. 지금 나가갖고 좀 오래 걸리네요. 삼 분이나 걸리네. 삼 분 동안 뭐 할 게 있나요? 연습이나 할까요? 자이언트 스매시. 자, 자이언트를 공하고요. 자, 빠르게 장벽 파괴. 자, 자이언트를 배치하세요. 자, 박격포가 파괴된 후에 고블린을 배치해 완파하세요. 자, 자이언트가 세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뭐 연습이라고 하는데, 자, 부서졌죠? 자, 고블린 투입. 자, 좋아요. 고블린이 또 자원시설을 또 부수는 속도가 빠를 거예요, 아마. 그래도 금방 부수기 때문에. 자, 파밍도 해주고요. 지금 자이언트가 아직도 살았네요. 이게 또 시간 제한도 없네요. 자이언트가 문제점이 좀 느려요. 공격력이 약하기 때문에 방어력만 높지. 자, 좋습니다. 자, 홀 깨졌죠? 아이고, 폭탄. 어, 아빠 한 방에 안 죽는다.
일단 이거 터는 동안에 바바리안이랑 아처가 또 나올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완파를 거의 했다고 봐도 다름이 없죠. 얘는 훈련소가 세 개나 있네. 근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훈련소도 여러 개 지었던 것 같은데 한 네 개까지. 훈련소가 하나밖에. 어! 아이고, 점핑 트랩을 밟아버렸구만. 저걸 자이언트가 밟았어야 되는데 지금 고블린이 다 날아갔네요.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또 금방 터니까. 자, 이제 훈련소 하나 남았어요. 나이스, 완파했습니다. 배치 설명 없이 연습할까요? 아니요. 자, 전투 종료하면 될 듯. 자, 완파했고요. 아, 연습하는 동안 또 이게 돌아왔네요. 이러면 육십만을 또 모아와야 되니까 공격할 건데, 지금 별 보너스가 별이 하나만 더 있으면 별 보너스거든요. 이 별 보너스가 보상이 상당하기 때문에 별 보너스도 먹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데는 좀 세죠. 세긴 한데 맛있겠는데? 근데 이게 별 보너스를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갑니다. 아, 저것도 뭐야, 벌룬. 일단 다 털어요. 맞아, 바바리안 킹도 있는데 나. 자, 일단 엘릭서 먹어주시고요. 번개마법은 안 쓸게요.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별은 못 따겠는데 그래도 우리 바바리안 킹이 힘내고 있습니다. 우리 바바리안 킹 새로 산. 고생 좀 해야지. 자, 아, 이 아래쪽에도 있었네. 일단은 아이고, 바바리안 킹 죽어요. 아이고, 죽었다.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 별은 못 땄는데 많이 털었죠. 근데 항복합니다. 자, 자원을 엄청나게 털었기 때문에 일단은 마법 제작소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요. 뭐야, 왜 이십이 남지?
자, 더 추가해주고, 자, 빠른 훈련으로 훈련해주면 되고요. 일단 이십구 분이나 남았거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바바리안 킹까지 샀고, 뭐 별 보너스는 못 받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자, 어, 다크 엘릭서도 많이 나주네. 일단 지금 당장 다크 엘릭서가 필요 없거든요. 뭐 바바리안 킹 업그레이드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어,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칠월, 칠월입니다. 벌써 거의 다 끝나가고요. 이제 엔딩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